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왔어요. 요셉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열심히 일했어요. 요셉은 억울한 일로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셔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어요. 칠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자 요셉의 형들은 곡식을 구하기 위해 이집트에 왔어요. 요셉은 형들을 만났어요.
형님들, 무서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곳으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요셉은 고향에 있는 가족들을 이집트로 데리고 왔어요. 가족들은 점점 많아졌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